제가 이런 대외 전략이라든가 외교 이런 거를 다루는 현장에 가보면은요, 이 방금 김기정 원장님이 말씀하신 이게 먹고 사는 문제를 참 안 다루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외교라든가 대외 전략은 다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먹고 사는 것보다 죽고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죽고 사는 게 먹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돈이 있기 때문에 죽고 사는 문제만 해결되면은 행복하거든요. 그런데 일반 평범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먹고 사는 문제가 죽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해요. 그래서 신문의 사회면을 이렇게 바라다 보면은 이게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유명을 달리하는 이런 어떤 보통 사람들의 많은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죽고 사는 문제만큼 먹고 사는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데도 이런 대외 전략이라든가 외교 전략을 다룰 때 이 먹고 사는 문제를 잘 안 다룹니다. 근데 오늘은 저 박능후 장관님이 아주 이게 앞으로 저는 이게 하나의 그 용어로 저는 써도 될 것 같은데요. 그 외교의 속살은 통상이다라는 이 말씀을 해주셨고, 또 민형배 의원님이 그 통상의 중요성 이렇게 강조해 주셨는데, 이거는 앞으로 우리가 대외관계를 다룰 때 굉장히 중요시해야 되는 그 우리 김준형 그 원장님이 미스하면 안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이제 첫 번째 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게 그렇게 중요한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저는 오늘의 제목이 참 마음에 듭니다. 리셋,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만은 이게 다시라는 이 표현이 이 성장과 이 포용 속에 들어가는 이 주제가 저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이제 주제자가 이걸 정해 주셨습니다만은 이게 너무너무나 중요한 테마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오늘 누누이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성장을 잃어버렸거든요. 지금 얼마 전에 한국은행이 2.8% 성장해서 이제는 반토막도 부족해서 1.4%로 원래 예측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60년간 경제개발한 이후에 1.4% 성장은 처음입니다.
물론 뭐 경제적 쇼크가 있으면은 우리는 마이너스 성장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뭐 70년대 후반에 오일 쇼크라든가 97년에 IMF 외환위기, 뭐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2020년 팬데믹 쇼크 이런 게 왔을 때는 뭐 0% 성장도 하고 마이너스 성장을 했었습니다만은 원래처럼 이렇게 쇼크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 1.4% 성장은 우리가 경제 개발을 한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처음 있는 일을 우리의 언론들은 제대로 원인을 지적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에 언론들은 이제 복합위기라는 말을 쓰는데요. 저는 이게 참 이 나쁜 용어라고 생각합니다. 리셋해야 될 용어라고 보는데요. 복합위기라는 거는 위기의 원인이 여러 가지 있다라는 건데, 그 여러 가지 있다라는 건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위기를 배제시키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그 핵심은 뭐냐면은 결국은 포용입니다. 왜냐하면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의 위기의 핵심은 통상위기고 수출위기고 중국 수출위기예요. 근데 이거를 명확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복합위기라는 말로 얼버무리는데, 가장 핵심은 수출 대상국으로서의 중국을 배제했기 때문에 우리가 60년 만에 처음으로 1% 성장으로 가는 이 위기에 빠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특정 국가에 대한 배제를 포용으로 전환시켜야 됩니다. 그게 중국이든 일본이든 미국이든 뭐 지금 김준형 원장님이 말씀하신 아프리카든 우리는 통상국가이기 때문에 특정 국가를 배제하지 않고 포용하면서 가면은 우리는 안정적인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느 틈인가 특정 국가를 배제하려고 하는 이 조치를 취함으로 해가지고 한국 경제는 안정기조에서 추락하기 시작했고, 그게 60만 년 만에 처음으로 1% 성장하는 그런 어떤 위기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오늘 몇 가지 이제 포인트를 가지고 왜 그런지를 좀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니까요. 저하고 한번 따라가면서 한번 말씀 나눠보죠. 첫 번째는 제가 오늘 유튜브 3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그 하나하나 경제 운용에 있어서 왜 우리가 이렇게 추락하는지를 이제 설명한 유튜브인데요. 첫 번째 유튜브는 오늘 날짜를 보니까 281만이를 기록하더라고요. 이건 뭐냐면은 미일 패권 전쟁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의 미중 패권 전쟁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1980년대에 미국과 일본의 패권 전쟁을 이해하면은 현재의 그 미중 패권 전쟁의 본질이 굉장히 쉽게 보이는데, 그것을 이제 제가 그 작년에 그 설명드린 내용이에요. 이건 뭐냐면은 일본이 결국은 잃어버린 30년 장기 경제 침체로 들어간 결정적인 이유는 미국과 일본의 패권 전쟁, 소위 화폐 전쟁에서 일본이 미국한테 굴복한 그 대가입니다. 그 당시에 일본이 제대로 미국한테 대응을 했으면은 이러한 장기 침체에 안 들어갔을 텐데, 당시에 일본의 정치가들은 미국에 대해서 굴종적인 태도를 취했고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임을 해가지고 장기 침체로 들어간 결정적인 이유였었는데요. 이 시기를 우리는 기회로 삼은 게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지난 30년간 우리가 세계화의 기적을 이룩한 결정적인 계기는 80년대 후반에 미국과 일본의 패권 전쟁 속에 우리는 그 위기 속에도 기회를 잡았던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예를 들어 반도체 왕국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그럼 반도체 왕국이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사실은 1990년대 미국과 일본의 반도체 분쟁이 있을 때 우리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한 그 결과 때문에 오늘날 반도체 왕국이 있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자동차 왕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에 미국은 일본의 소형차를 규제하려고 했고, 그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일본은 프리미엄 브랜드로 shift를 했어요. 토요타는 렉서스를 만들었고, 혼다는 아쿠라를, 닛산은 인피니티를 만들면서 프리미엄 브랜드로 shift하는 그 과정 속에서 미국의 범용 소형차 시장이 공백으로 남았던 겁니다. 이 공백을 파고 들어간 게 우리의 엑셀 자동차고, 이게 우리의 자동차 왕국이 확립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미중 패권 전쟁이든 미일 패권 전쟁이든 패권 전쟁을 잘만 활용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번영도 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나라였고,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지금은 국민소득까지, 1인당 국민소득까지 일본을 추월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분기점에 와 있습니다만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배제가 시작됐습니다. 포용해야 될 통상 국가한테 있어서 특정 국가를 배제하는 이런 조치가 이 정부에서 이루어졌고, 이 배제 조치로 통해 가지고 한국 경제가 추락하기 시작하는 그 현상이 일어났는 것을 설명한 게 원래 1월 1일에 신년 특집, 우리의 통상 국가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를 이제 제시한 그 이제 유튜브인데요. 이 유튜브는 뭐 어려운 걸 안 썼습니다. 그러니까 2021년에 IMF가 발표한 이 논문이 굉장히 이 미중 패권 전쟁의 그 경제 전쟁 시나리오를 분석한 아주 좋은 논문이거든요. 이 논문만 촘촘히 따져봐도 우리가 어떻게 통상 정책을 가져가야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건데, 이 논문이 그냥 묻혀져 버리면서 우리가 특정국을 배제하는 이런 어떤 조치로 간 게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제가 이 논문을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거는 쉽게 생각하면 너무나 당연합니다. 우리의 1위의 통상 국가가 중국이고 2위의 통상 상대가 미국이면은 1위 국가, 우리 통상 상대국 1위하고 2위하고 전쟁을 치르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가장 심각한 타격을 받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래서 미중 패권 전쟁의 최대의 피해국은 대한민국이 될 것이다라고 예측한 논문이 이 논문입니다. 근데 이 논문이 더욱더 가치 있는 건 뭐냐면은 최대의 피해국이 그나마 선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이 논문에서 제시하고 있어요. 그 해법이 뭐냐면은 아무리 미국과 중국이 경제적으로 패권 경쟁을 하더라도 우리는 조금 전에 김준형 원장님이 뭐 균형 말씀하셨지만 그 균형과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우리는 둘이 싸우든 어떻든 간에 우리의 갈 길, 통상국가로서의 갈 길을 견지하면 되는 거예요. 그 해법이 뭐냐면은 미중 패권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는 미국하고도 통상하고 중국하고도 통상하고 일본하고도 통상하고 아프리카하고도 통상하면은 우리 경제는 문제없는 구조다라는 걸 이 논문에서 지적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가치도 없는 가치 외교에 올라타 가지고 결국은 특정국을 배제하고 블록 속에 끼어드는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거고요. 이거는 제가 그 우영우가 하도 유명해가지고 이 우리 고래를 호수에 가두는 꼴이 된다라고 제가 지적을 했습니다. 이 맞거든요. 우리와 같은 세계 12 통상국가는 전 세계의 바다를 자유롭게 다니도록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블록화해가지고 어느 진영으로 가두는 순간 고래를 호수에 가다두는 꼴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경제는 추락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오늘 뭐 닭이냐 개냐 뭐 이 이야기 자꾸 나오는데, 저는 이제 개가 되는 모습을 이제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줬는데, 1월 1일 날 신년 특집에서 이거는 우리하고 유사한 통상국가가 독일이거든요. 제조업 강국이고 통상 강국인데, 제조업 통상 강국의 숄츠 총리가 Foreign Affairs에 기고한 이 논문은 진짜 우리의 모든 외교 대외관계 하시는 분들이 읽어봐야 된다고 봅니다. 이건 두 가지 포인트예요. 하나는 지금의 시대가 Global Zeitenwende, 시대가 변하고 있는 그 와중에 있고, 그 새로운 시대는 뭐냐면은 이게 더 중요합니다만은 multipolar era라는 겁니다. 이거는 미국이 들으면은 unipolar 강국, 패권국으로서 미국한테는 엄청나게 자존심 상하는 단어지만은 미국의 가장 동맹국인 숄츠 총리마저도 이제는 시대가 다원화 시대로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한 거고, 이 들어간 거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러시아 제재에 동참한 국가가 생각보다는 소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다수 국가가 결국은 동참하지 않는, 이게 이제 현재의 세계 질서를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이후에 뭐 영국도 변심하고 뭐 프랑스 마크롱도 변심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미국조차도, 미국의 경제계조차도 변심하는 이 상황이 벌어졌던 거죠. 우리한테는 IRA법을 들이대면서 중국의 제품 원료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면서 포드는 CATL하고 미국의 합작법인을 세우는, 그리고 테슬라는 오히려 중국의 투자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하는, 뭐 그것뿐인가요? 월가도 이제는 중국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decoupling은 말도 안 된다라고 하는데, 더욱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엔비디아입니다.
이게 주력 반도체 기업이라서 미국은 이제 첨단 반도체는 중국에 수출을 못하게 했는데 엔비디아는 어떤 전략을 취했는가 하면은 규제의 대상이 되는 첨단 부분은 수출하지 않고 그 첨단 부분의 품질을 조금 떨어뜨려 가지고 규제 바로 밑에 있는 품질 제품을 만들어서 중국에 수출하는 이런 규제 우회 전략을 택했던 거죠. 이게 미국의 최고로 뜨고 있는 반도체 회사의 행태예요. 그러면 뭡니까? 미중 패권 전쟁하면서 우리 보고는 IRF 반도체 뒤통수를 때리면서도 자기 나라 반도체 기업, 월가, 또 그리고 자동차, 테슬라 이런 거는 지금 우회하면서 미국하고 통상하는 이 현상이 이제 벌어졌던 거죠. 그래서 이게 결국은 뭐 재무부 장관까지도 이제 흔들어서 결국은 decoupling은 미국 모두의 재앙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본질은 제가 1월 1일 신년 특집에서 그대로 설명했습니다. 미국하고 소련하고의 패권 경쟁은요, 뭐 아시다시피 베를린 장벽을 세울 정도로 철저하게 차단되고 분리된 디커플링 상태인데요. 우리가 지난 30년간 세계화를 경험하는 지난 30년간은 돈이 전 세계로 흐르면서 돈에 의해서 다 엮여져 버린 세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을 미국조차도 끊을 수 없는 상황인데 이걸 끊겠다고 들이댄 게 미국이고 그 미국의 전략은 결국은 실패로 돌아간 거죠. 그래서 그 결과 이제 미국조차도 결국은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이 방향을 전환하면서 각국의 움직임을 보셔야 됩니다. 오늘 남기정 소장님도 계시지만은 미국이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shift 하려고 하자마자 하야시 외무상은 중국을 가가지고 친강 외교부장하고 똥씹은 표정으로 악수를 했거든요. 국익을 위해서는 적과도 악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탈중국 하자면서 그렇게 뻗대는 이 정부는 아직도 닭들은 지금 다 돌아섰는데 혼자 지붕 쳐다보면서 짖더니만은 최근에는 그 국장급도 안 되는 무슨 대사 하나를 가지고 대통령하고 이제 부딪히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그래서 이런 걸로 가게 되면은요, 결국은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죽고 사는 문제를 중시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는 하찮은 일이 되지만은 결국은 먹고 사는 문제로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바로 직격탄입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그렇게 보수적인 한국은행조차도 이게 5번 경제 전망치를 수정하는 거, 이것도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이례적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5%를 1.4%로 수정하고, 이 수정하는 게 뭐 전 세계가 같이 경기 침체로 빠져든다면은 이거는 우리의 잘못은 아니지만은 이게 중앙일보조차도 세계 경제는 모두 빛이 드는데 한국만 역주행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이거는 굉장히 이상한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이상한 상황은 사실은 올해 초에 한국의 경제학자들이 다 예측한 겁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그 한 100여 명 가까운 경제학자들한테 올해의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이제 전문가 의견을 구했을 때 그 전문가들이 예측한 게 올해는 이상한 경제가 될 거다. 그거를 이제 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그 동화에 빗대어 가지고요, 한국은 올해 토끼굴 속으로 빠져들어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어요. 그러면서 경제학자들이 올해는 한국 경제가 첩첩산중이 될 거고 사면초가가 될 거고 풍전등화가 될 것이라고 올 초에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가면은 한국이 1%대 저성장으로 빠져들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거를 이제 얼마 전에 한국은행 총재가 1.4%를 하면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전제로 한국은 1%대 저성장으로 들어갔다 라고 하면서 나쁜 말은 이게 구조개혁이 덜해서 안 되어서 한국은 저성장으로 갔다라는 그 첨언은 저는 잘못됐다고 봅니다. 저성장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의 저성장은 통상 위기고요, 수출 위기고 중국이라는 통상 대상 국가를 배제한 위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은 수출 시장의 관리를 잘못한 현 정부의 책임이고, 저는 이 관리만 제대로 리셋, 회복시켜 준다면은 저는 잘하면은 저성장, 장기 저성장으로 안 들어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빨리 리셋을 하지 않고 이렇게 가치 없는 가치 외교를 계속 고집한다든지, 닭들은 다 돌아섰는데 혼자 지붕 쳐다보면서 짖고 있다든지 이런 상황이 저는 계속된다면은 한국 경제는 이제 저성장을 각오해야 되고 그 저성장 속에 많은 중산층과 서민들은 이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상황이 벌어지자 오늘 재밌는 몇 가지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닭 쫓던 개가 이제 지붕 쳐다보기 시작하니까 이 신문들이 이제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돌아선다고 할까요? 지금까지는 이제 복합 위기로 이렇게 다 위기의 본질을 흐트렸던 언론들이 하나둘 이제 딴 그 행동을 취하는데 첫 번째가 이 경제신문들입니다. 경제신문들은 끊임없이 중국을 정오하면서 차이나 리스크다, 그러니까 China learn하다 해야 된다라고 바람잡던 신문이 갑자기 decoupling에서 de-risking으로 돌아서니까요. 헤드라인을 이렇게 뽑습니다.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중국을 포기할 수는 없어요. 돈독 오른 기업인들의 방중러시. 여기에 돈독 오른 사람은 누굴까요? 월가의 CEO들, 포드 경영진들, 테슬라 경영진들, 엔비디아 경영진들을 돈독 오른 기업인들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돈독 때문에 경제 위기의 본질을 전하지 않던 이 언론들이 이런 표현으로 자기들의 잘못을 이제 덮는. 근데 이 신문은 더욱더 눈물겨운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벗어나니 드디어 세계가 보이더라. 마지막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문은 그나마 이렇게 돌아섰어요. De-risking으로 바뀌자마자 사설에서 한미일 안보는 이제 다졌으니까 이젠 중국 리스크 관리로 가야 된다. 그러면서 미일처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블링컨도 중국 방문하고 하야시도 벌써 방문하고 오니까 우리 정부도 중국과 대화의 길을 모색하기를 바란다라고 했는데 지금 대사하고 싸우고 앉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이제 한국 경제는 더욱더 이제 어려워지는 거고요. 그러면은 포용은 결국은 이 다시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 포용으로 가야 되는데요. 이 포용 이론은 여기 계신 주병기 교수님이 이제 국내적 포용은 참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만은 저는 대외적 포용도 이제 저는 리셋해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도 그렇게 배제하지 말고, 물론 중국은 뭐 권위주의 국가고 뭐 그들이 하는 시장의 행태는 반시장적이고 뭐 신뢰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더라도 우리가 장사를 꼭 그 깨끗한 돈으로만 장사를 했나요? 코 묻은 돈도 벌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해 온 거 아닙니까? 그 돈에 뭐 코 묻었다고 하고 그 장사를 안 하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이거 중국도 이제 포용해야 되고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죠. 저는 너무나 안타까운 게 그 포탄 몇 발 더 팔겠다고, 사실은 러시아의 자동차 시장의 넘버원이 현대차입니다. 그거 넘버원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근데 포탄 몇 발 더 팔겠다고 그냥 러시아 자동차 시장으로 빠져나올 수밖에 없고, 그 시장 누가 먹겠습니까? 결국은 중국이 먹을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 회복하는데 얼마나 오랜 또 시간이 더 걸리겠습니까? 진실로 그렇게 방산 수출이 가치 외교를 표방하는 한국에 그렇게 가치 있는 건가요? 저는 이런 부분에서 참 안타까운데, 그래서 러시아도 포용해야 되고요. 아프리카에도 포용해야 되고, 신남방도 포용해야 되고, 뭐 미국도 포용해야 되고, 일본도 포용해야죠. 응? 우리가 통상국가인데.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시 한 번 더 리셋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제 세계 10위의 통상국가고 7위의 수출 대국이면요, 거기에 걸맞게 글로벌 경제 지도를 다시 리셋해야 돼요. 그 리셋의 핵심은 특정 국가를 배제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쿠데타가 났다고 해가지고 그 시장으로부터 철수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독재 국가라고 해가지고 그 시장으로부터 그 시장을 배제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김준용 원장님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200개 국가 중에 제대로 된 민주주의 국가는 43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시장이 그게 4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그 민주주의 국가하고 거래한다고 4분의 3을 버려요?
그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경제적으로 생각하면은 전혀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현 정부에서 일어나고 있고 그 결과 한국 경제는 추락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다시 성장으로 리셋하고 turnaround 시키려면은 특정국을 배제하는 게 아니고 통상국가로서 다양한 국가들하고 자유롭게 교역하고 거래하는 이게야말로 바로 진정한 자유민주주의고 그 자유무역의 가치를 구현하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